저희 집엔 한 마리 진돗개가 있었습니다. 이름은 복돌이. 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일 년 전 홀로 사시던 시골집에 직접 데려다 키우시던 개입니다. 복돌이는 정말 영리하고 사람 말을 잘 알아듣는 개였죠. 특히나 아버지를 너무나 잘 따랐고 그야말로 아버지의 그림자 같은 존재였어요. 그런데 그 복돌이가 아버지 묘를 파헤쳤다는 이야기를 들었을 땐 도무지 믿기지가 않았습니다. 아버지께서 돌아가신 건 지금으로부터 사 년 전이었습니다. 갑작스런 지병 악화로 병원에 계시던 중 마지막을 맞으셨고 시골 뒷동산에 조촐하게 묘를 쓰게 되었죠. 장례식 날 복돌이는 마치 사람처럼 구슬프게 울었습니다. 앞발로 흙을 파듯 무덤 주변을 긁으며 몇 시간이고 그 자리를 떠나지 않았죠. 개도 이렇게 슬퍼하는구나 싶었고 그 모습에 어머니는 끝내 눈물을 참지 못하셨습니다. 시간은 흘러 복돌이도 이제 나이가 들어 많이 늙었습니다. 그러던 어느 날 이웃 어르신에게서 급히 연락이 왔습니다.
아범아, 이거 큰일 났다. 복돌이가 내 아버지 묘를 파헤쳤다야.
심장이 쿵 내려앉았습니다. 무슨 소리인가 싶어 황급히 시골로 내려가니 정말로 아버지 묘 앞 흙이 크게 파헤쳐져 있었고 복돌이는 그 앞에서 계속 짖고 있었어요. 처음엔 무덤에 야생동물이 접근했나 했습니다. 하지만 파인 흙의 모양이 너무나 질서정연했죠. 그건 분명 개가 판 흔적이었고 더 놀라운 건 복돌이가 그 무덤 안에서 뭔가를 끄집어내려 한다는 것이었습니다. 조심스레 다가가 손전등을 비췄습니다. 그 안엔 낯선 무언가가 들어있었습니다. 작은 나무 상자 하나, 무덤 깊숙한 곳에 묻혀있던 상자가 절반쯤 드러난 채 흙 속에 박혀 있었죠. 복돌이는 상자 앞에 앉아 낮게 으르렁거렸습니다. 경계가 아니라 뭔가 말하고 싶은 듯한 울음이었어요. 상자를 꺼내 조심스럽게 열어봤습니다. 그리고 그 안에서 저는 믿을 수 없는 것을 봤습니다. 아버지의 유품 중 하나도 아니었습니다. 그 안엔 편지 한 통과 오래된 서류 뭉치, 그리고 누렇게 바랜 어린아이 사진이 있었죠. 편지에는 이런 말이 적혀 있었습니다.
나의 죄를 무덤까지 가져가려 했으나 복돌이가 내게 이끌리도록 하였다면 이건 반드시 전해져야 할 이야기일 것이다.
그리고 그 아래엔 전혀 들어본 적 없는 이름이 적혀 있었습니다.
이수연, 천구백칠십구 년생, 내 피부치, 내가 외면한 아이.
서류를 확인해 보니 아버지가 젊은 시절 지방에서 근무하실 때 잠시 만나셨던 여인과의 사이에서 아이 하나가 태어났고 아버지는 그 사실을 외면하고 떠나오셨던 거였습니다. 그리고 그 아이는 홀어머니 밑에서 어렵게 자라다 어린 시절 병을 얻고 세상을 떠났다는 이야기였습니다. 어머니는 그 사실을 전혀 몰랐습니다. 아버지는 죽는 날까지도 입을 다물었고 이 유서 같은 편지를 자신의 묘 속 깊숙한 곳에 누군가 알아주길 바라는 마음으로 넣어두신 것이죠. 그리고 그걸 꺼낸 건 말도 못하는 복돌이었습니다. 그날 이후 저는 가슴속에 커다란 바위를 하나 얹은 채로 며칠이고 묵은 사진을 바라보았습니다. 세상에 태어나지도 못한 제 형제, 아버지가 외면했던, 그러나 끝내 죄의식 속에서 묻지 못한 이야기, 그 무거운 진실을 개 한 마리가 끌어올린 것입니다. 복돌이는 그 일 이후 무덤 옆에서 조용히 눈을 감았습니다. 아버지 곁을 떠나지 않던 그 아이는 이제 정말로 아버지 곁으로 간 것이겠죠. 그 진실을 마주한 이후 우리 가족은 작은 비석 하나를 세웠습니다. 이수연, 잊지 않겠습니다. 라는 문구가 새겨진 작은 비석. 살다 보면 사람이 말하지 못하는 진실도 때로는 개가 알려줍니다. 말은 못해도 그 마음은 누구보다 깊고 정확하니까요. 복돌이야, 너 아니었으면 아버지 묘 속에 묻힌 진실은 아무도 몰랐을 거야. 정말 고마웠어, 복돌아. 이번 영상이 마음에 들으셨다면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 큰 힘이 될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